오늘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애굽 땅에서 보내다가 출애굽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430년의 기간이 처음에는 사실 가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다가 많은 시간들을 사실은 노예 생활을 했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죠. 그러니까 노예 생활을 했다가 뭔가 탈출한다라고 하는 그 출애굽의 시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소망이고 기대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의 말만 듣다가 이제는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엄청난 희망과 소망이 되는 이야기들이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람들이 몸만 탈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땅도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길까지도 제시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것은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고 너무나 소중한 사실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길도 제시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저희 믿음의 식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께서 주시는 풍요로운 은혜들을 매일매일 삶의 자리 속에서 풍성하게 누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는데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이 땅은 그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으로 주어진 땅이었고 적어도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은 가본 적이 없는 땅이었다라는 거죠. 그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이니까 이 땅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약속의 땅을 이야기하면서 늘 그냥 약속의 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 대한 기대는 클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지 2년째 되는 해 드디어 이 땅을 살펴보기 위한 정탐꾼을 보내는 장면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광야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이 정탐꾼을 보내게 되어지는데요.
이스라엘 지파가 12지파 혹은 13지파라고 레위 지파를 뺀 12지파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12지파에 수령된 사람들을 보내서 그 땅을 정탐하겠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우리 민수기 13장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아멘. 성경은 각 지휘관된 사람 한 명씩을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의 각 지파에 수령된 사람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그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의 우두머리들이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보냄에 있어서 아무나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을 보냈던 것이고 용맹하고 똑똑한 사람들을 추려서 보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12명이 실제로 그 약속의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온 후에 다시 돌아오게 되어지는데요. 그 올 때 그냥 오지 않고 포도송이 한 송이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근데 이 포도송이 하나가 얼마나 컸던지 두 사람이 가지에 연결해서 메고 올 만한 포도송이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포도송이 한 송이의 크기가 얼마나 했다라는 겁니까? 어마무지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그 포도보다 훨씬 더 큰 포도 한 송이를 갖고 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 12명이 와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이 어떤 땅입니다라고 보고하는 장면을 오늘 본문 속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 모든 사람들이 그 12명을 주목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땅은 도대체 어떤 땅인가? 그 땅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 사람들 집중하고 있었을 때 그 정탐에 대한 내용들이 이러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27절부터 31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자, 동일한 땅에 동일한 시간을 써서 동일한 장소를 보고 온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탐에 대한 보고의 내용이 완전히 갈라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도 인원수를 이야기하겠지만 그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그 땅은 너무나 풍요로운 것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얘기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그 땅에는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고 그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던 성읍들은 너무 커서 우리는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들어가면 그곳에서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12명이 만약에 동일한 것을 보고 왔다라고 한다면 동일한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닙니다. 그 땅은 지금 당장 들어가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땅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장소를 경험했는데 그 동일한 사건 속에서 받아들이는 반응은 분명히 달랐다는 거죠. 10명은 들어갈 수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절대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도 상관없는 땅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과연 차이일까? 무엇이 문제일까? 적어도 이렇게 바라본다면 땅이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 땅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의 문제였지 그 땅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와 비슷한 모습을 예수님 속에서도, 예수님과의 관련된 일화 속에서도 우리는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리고 눈먼 사람을 고친 사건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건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사람은 누구의 자손이다? 다윗의 자손이다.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메시아다, 구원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맞죠? 근데 그 중에 일부 사람들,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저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 일들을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에게는 이 일이 누구의 일로 보였다라는 겁니까? 귀신의 일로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 일이 무슨 일로 보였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로 보였다라는 겁니다. 이상하죠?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사건을 경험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일로 비춰졌고 어떤 사람에게는 귀신의 일로 비춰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땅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절대 들어갈 수 없는 땅으로 보였고 어떤 사람에게는 지금 당장 들어가도 상관없는 땅으로 보였다라는 겁니다. 결국 땅의 문제입니까? 아니요. 땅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귀신 들린 사람의 문제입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그 사람들을, 그런 상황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의 문제인 거지 그 상황과 그 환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게 우리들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 하면 우리는 똑같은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죠? 우리는 내일부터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아멘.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한 주간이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한 주간이 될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한 주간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아, 더워 죽겠는데 내일부터 또 시작이야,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날씨 문제도 아니라는 겁니다. 상황 문제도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문제라는 겁니까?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른 시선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 가야지. 주일이니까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지. 이것이 신앙인의 양심이지. 이런 마음으로 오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예배를 통해서 아, 내가 이번 한 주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좀 들어봐야지. 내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좀 만나는 경험들을 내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는 그 예배는 분명히 우리들 가운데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거죠.
그 기왕 우리가 이 시간에 와서 예배에 앉아 있는다라고 한다면 습관에 따른 혹은 형식에 따른 예배의 자세가 아니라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나의 삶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드릴 수 있는 예배라고 한다면 이 예배는 우리에게 분명히 의미 있는 예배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가 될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자세의 문제이고 태도의 문제인 거죠. 결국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가 내 삶의 생명력과 열매들을 결정해버린다는 겁니다. 기쁨으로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다 어떻게 보이는 겁니까? 기쁘게 보이는 겁니다. 그렇죠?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원망의 시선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들이 다 뭘로 보이는 겁니까? 원망할 거리들만 보이는 겁니다. 저는 저희 믿음의 식구들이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사랑의 힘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으니 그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 것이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내 표정과 내 말투와 내 모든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 묻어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거죠. 그 마음속에 즐거움이 넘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소망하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와서 생각해 본다면 12명의 사람들 중에 10명의 목소리가 컸을까요? 2명의 목소리가 컸을까요? 10명의 목소리가 당연히 훨씬 더 컸습니다. 그리고 그 10명의 목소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의 생각으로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민수기 14장은 바로 그 배경 속에서 시작된 말씀인데요. 우리 14장 1절부터 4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니.
이 이야기를 들었던 모든 백성들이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 하기 시작했습니까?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재미난 사실은 지금 이 원망하고 통곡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까? 모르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늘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늘 통곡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기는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긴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감이 없는 사람들은 뭐 하는 겁니까? 원망하고 통곡하는 겁니다. 저는 저희 믿음의 식구들이 원망하고 통곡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은 삶의 자리 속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삶의 모습인 거죠. 근데 그 모습의 생명력 속에 뭐가 담겨져 있냐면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100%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저변이 깔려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원망보다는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통곡하기보다는 기뻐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결국 그 남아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으면 차라리 좋았었겠다. 그 얘기뿐만이 아니죠. 어디로 돌아가야 되겠다고요? 애굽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노예 생활하고 그렇게 나오고 싶어서 부르짖었던 그 애굽에서 끄집어냈는데 이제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포인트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그러면 그 10명의 정탐꾼이 아니라 나머지 2명에 대한 고백들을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 그 사람들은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분위기가 형성됐으니까 그 분위기 안에서 그쪽을 따랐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바라본다면 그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가면서 이렇게 고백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자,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가 뭐를 찢었대요?
옷을 찢었대요. 자, 이 옷을 찢었다라고 하는 새번역 성경의 표현은 슬픔에 겨워 자신들의 옷을 찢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옷을 찢는 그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까? 슬픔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뭐에 대한 슬픔입니까? 뭐에 대한 슬픔입니까? 뭐에 대한 슬픔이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대한 슬픔이 되어진 거죠. 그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도 슬퍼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슬픔의 내용은 분명히 달랐다라는 거죠. 내 기분이 안 좋아서 내 뜻대로 안 돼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갖는 슬픔이었다는 거죠. 저는 저희 믿음의 식구들이 이런 슬픔의 모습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갖는 슬픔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고, 이 모습들은 우리도 역시 동일하게 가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보면서 그럴 수도 있지, 언젠가는 돌아오겠지, 그 정도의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본다면 우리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까? 슬픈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모습 때문에 슬퍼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게 믿음의 공동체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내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쳐다보시겠습니까? 쳐다보실 때, 예, 하나님을 떠날 것 같으십니까? 안 떠날 것 같으십니까? 아, 예, 절대, 절대 안 떠날 것 같습니다. 예, 절대 안 떠날 것 같은데, 모르는 거죠. 예, 모르는 것 아닙니까? 그래도 우리가 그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 함께 인사하는 시간을 잠깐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옆 사람들 쳐다보시고 이렇게 진지하게 좀 같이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당신이 하나님을 떠나면 나는 몹시 슬픕니다. 자, 다시 한번요. 당신이 하나님을 떠나면 나는 몹시 슬픕니다. 그렇죠. 그런 거죠. 결국 성경은 우리에게 거울이라고 이야기를 해줬으니까, 본보기라고 이야기를 해줬으니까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살아갔던 삶의 방식이 이제는 누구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되는 겁니까? 나의 삶의 방식이 되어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렇게 슬퍼했던 사람들의 모습은 이제는 나의 모습이 되어줘야 되는 것이고, 내 주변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슬픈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아멘.
10명의 이야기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전체 이야기가 되어졌고, 이제는 그 전체 모든 사람들이 약속의 땅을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자, 이 모습을 보셨던 하나님이 이 이후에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어지는데요. 우리 끝으로 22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마음이 그 땅을 다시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대요? 없대요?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이후 40년이라고 하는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어집니다. 성경의 약속은 너무나 분명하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요? 들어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이 용감해서요? 똑똑해서요? 아니, 그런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땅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허락된 땅이었고, 믿음의 눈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까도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땅이 문제입니까?
아멘.
아니요. 땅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땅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의 존재의 문제지 그 땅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다 삶의 자리가 우리에게 다 유익함을 주고 우리에게 다 유리한 조건이고 우리가 살기에 다 편안한 삶의 조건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삶의 조건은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의 입맛을 맞춰주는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삶의 조건이 어떠하든지 내가 그 삶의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그 삶의 영향, 방향성들을 바꾸어낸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똑같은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번 한 주간 일하실 거야.
아멘.
하나님께서 나와 역사해 주실 거야. 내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거야.
아멘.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믿음대로 열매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성경이 그 얘기잖아요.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땅은 허락된 땅이 되어졌다는 거죠.
아멘.
그런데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땅은 절대로 열리지 않은 땅이었고 죽어도 들어갈 수 없는 땅이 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환경을 어떻게 바라볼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는 믿음대로 하나님은 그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겠다라는 것이 성경의 약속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동일한 삶의 환경을 살아가지만 분명히 다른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어떤 삶의 열매들을 만들어내느냐가 결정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환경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삶의 자리 속에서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삶의 자리 속에서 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의 자리 속에서 나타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으로, 일하시는 분으로, 우리의 삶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는 분으로 존재하겠다라는 것이 성경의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 믿음의 약속을 가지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가지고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을 바라보는 사람들, 그 삶의 환경을 바라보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삶 속에 체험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